네, 안녕하세요. 옆집 오빠와 같은 편안함으로 집을 소개해드리는 청춘하우징의 혁이 오빠 박준혁 부장입니다.
네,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도 같이 나왔습니다.
네.
네, 오늘 나온 곳은 어디죠?
자, 오빠는 오늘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어.
상지석동. 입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해요.
이곳은 야당역, 운정역이 한 1km 정도씩 떨어져 있어.
그렇지.
오빠 같은 성인 남자 걷기에도 솔직히 좀 먼 거리야.
그렇지.
한 15분 걸려.
맞아.
그렇다고 하는 것은 뭐야? 너희들이 아이들 손잡고 가기에는 불가능하다는 거지.
그렇지. 너무, 진짜 지금 촬영하면서도 너무 더운데 걸어가면 죽습니다.
예. 맞아. 하지만 걱정하지 마. 단지 바로 앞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그거 이용하면 10분 내로 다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오.
그리고 너희들 또 자차 이용하는 데 많잖아?
아, 그렇지. 마이카 시대가 30년이 넘었는데 지금.
그럼. 너희들 자차로 운전하면 야당 편의상거리 모든 인프라 5분, 7분 사이로 다 누릴 수가 있다는 거야.
그렇지.
이거면 됐지.
그렇지. 그럼 오늘 나온 현장 구조는?
응? 자, 이곳은 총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음, 음,
16세대겠지? 그리고 오늘 오빠가 보여줄 집은 방 3개, 욕실 2개가 있는 기준층 타입인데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왔어.
음, 음.
일단 영상에서 봐봐.
이거 하나 남았다고.
하나 남았어. 그래서 급하게 왔단 말이야.
그럼 분양가는?
이건 잘 들어야 돼. 분양가 3억 극초반이야.
3억 극초반.
극초반.
와, 좋은데?
너무 좋지.
그렇게 따지면? 실입주금은?
실중이 더 좋아요.
음,
너희들이 뭐 소득 증진이 잘 된다면 무입도 가능하대.
음.
근데 당연히 이거는 우선순위 줘야 돼.
와, 그렇지.
그럼.
그러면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없어.
빠르게 지금 내부 영상 보여주고 꼼꼼하게 안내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집 보러 가자.
갈까? 아, 갈까가 아니야?
네, 가자.
어.
네. 자, 오늘의 특가 현장 전실 공간부터 소개해줄게.
응,
우선 내 왼편으로는 키 큰 신발장 3칸 되어 있어.
응.
그리고 아래쪽에도 띄움식으로 간접조명 잘 되어 있잖아.
오, 맞아.
이렇게 데일리 슈즈 넣으면 깔끔하게 사용하겠지.
그렇지.
이쪽에 또 일괄 소등 스위치도 손이 잘 가는 위치 되어 있네.
나가기 바로 전에 누를 수 있게.
맞아. 자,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 자, 여긴 전실이 되게 좋거든?
응, 응.
이쪽 한번 볼래? 공간 장난 아니지?
와, 이야, 어,
자, 봐봐. 이쪽에도 또 키 큰 신발장 3칸이 되어 있어요.
맞아.
너희들 신데렐라야? 많이 넣어.
그렇지. 밑에도 또 띄운 들어가고.
또 있어.
근데 혁이 오빠, 이 정도 사이즈면 막 자전거 타시는 분들 자전거도 안에다 들여놓을 수 있고 유모차, 유아차 다 가능하네.
그렇지, 그렇지. 다 할 수 있다는 거지.
와, 좋다.
너무 좋다. 전실부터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어, 맞아요.
자, 문 열고 들어가 볼까?
응, 응.
이쪽부터 볼게.
오른쪽부터.
와, 여기도 공간이 이렇게 좀 넓게 되어 있어, 그치?
맞아.
자, 이 끝에는 뭐냐?
맨 안쪽에. 뭐냐?
안방이다.
와, 무슨 구조가 이래?
<laughs> 큰일 났다는 거야.
와. 오, 또 여긴 또 양창이야.
양창 구조에, 자, 그리고 오빠가 중요한 옵션은 꼭 얘기해 주잖아, 한 번만.
어, 어.
자, 천장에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잘 되어 있어요.
그렇지. 잘 돼 있고.
자, 그리고 창호는 현대 NC 대기업계에 들어와 있다는 거지.
응. 대기업권에 그래도. 그렇지.
이거 됐다, 그치?
그렇지.
응.
너무 좋다.
자, 사이즈를 한번 얘기해 줄게. 아, 맞다.
어, 응.
이쪽에 TV 인터넷 유선전자는 전기 콘센트 되어 있네?
음, 벽지랑 바닥도 설명해줘야지, 또.
TV 자리. 야, 이렇게. 아, 미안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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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벽지는 당연히 실크 벽지고 바닥은 강마루예요. 자, 하던 얘기 마저 해볼게. 자, 이쪽에 있으니까 침대를 여기다 놓으면 되겠지.
어, 맞아.
근데 이게 끝이 아니잖아. 이쪽 봐봐.
어. 근데 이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 이렇게 보니까 또,
드레스룸이 따로 없는 대신 이렇게 시스템 선반을 설치해줬네?
어, 시스템 선반이야.
장이겠다. 미안.
어.
시스템 장을 설치해줬네?
정신 차려줘, 제발.
미안해.
어.
야, 저기 양창이었잖아. 여기 창이 또 있네?
안방에서 그냥 환기 정말 걱정이 없네.
필요가 없다는 거지. 자, 안방 욕실도 봐야지.
음. 어, 욕실도 넓게 잘 나왔네.
기가 막히다. 야, 엄청 길잖아.
음. 어.
자, 샤워 파티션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또 단차 신고 해줬어요.
음. 음.
완벽하게 습식, 건식 쓸 수가 있겠지.
음. 아니, 근데 왜 샤워부스가 아닌데 자꾸 완벽하게라 그래? 물 튈 수 있지, 이쪽으로.
살살 살살 하자는 거지. 물이 밖으로 여기서 흐르진 않을 거야.
어.
그 얘기야.
어. 어.
자, 해바라기순 잘 되어 있고.
음. 어.
아, 안방 욕실, 공용실하고 좀 헷갈릴 정도야, 그치?
어, 너무 잘 나왔어.
도기 배치도 깔끔하고 거울 수납장 엄청 크게 딱 되어 있으니까.
음. 음.
또 대리선반도 되어 있네.
어. 폭도 굉장히 넓게 들어와 있다.
여기다 너희들 뭐 폼클렌징 같은 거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음. 아, 근데 안방 사이즈만 보면 진짜 대형 평형 아파트에서나 볼 수 있는 그 정도로 넓게 잘 나왔어.
맞아, 맞아. 안방 약간 몰빵한 느낌이 있어.
음. 어. <laughs> 어.
<laughs> 두 번째 방인데, 알지 오빠가 항상 모든 사이즈는 레이저 줄자로 실측을 해가지고 우측 상단에 띄워주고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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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너희들이 사는 공간과 직접 비교를 해봐요.
맞아.
구성은 다 동일해.
어.
응?
음.
에어컨도 되어 있고 창호 잘 되어 있고, 또 이쪽에도
음. 근데, 그래, 이것도 있는데. 근데 그러면 중요한 개별 온도 조절기는?
이 현장은 개별온도 조절기가 빠졌어. 여기가 지금 얼마라고 그랬어?
음, 3억 극초반.
감안해야 돼.
알았어.
이런 건 이제 감안보다는 인정해야 된다는 거야.
어. 그렇지. 인정을 해줘야지.
자, 공유실도 볼게.
어. 오, 안방 욕실 복구신데?
거의 안방욕실 복붙이야.
응. 오, 잘 나왔다.
구성 다 동일하고 마찬가지 샤워 공간 되게 넓고.
어, 어, 폭이 일단 되게 좋아.
거의 굉장히 넓어.
어,
야, 아이랑 씻기 괜찮겠다.
맞아.
이 정도면 아이 씻겨주기 좋은 거야.
그리고 여기 현장이 지금까지 봐서는 그 실용적이야. 굉장히. 어, 쓸데없는 짜투리 공간이 없어.
그렇지. 와, 역시. 역시 우리 이사님 정리를 한 번에 깔끔하게 해주네.
어, 굉장히 잘 빠졌다.
굉장히 실용적인 공간을 잘 빼놨다는 거지.
맞아. 어, 너무 좋은데?
자, 너무 좋지.
어, 어, 어.
아직 놀라기는 일러, 얘들아. 우선 오빠 인터뷰했던 주방부터 보여줄게.
야. 어. 아, 주방 거실 1차형인데 일단 주방부터.
1층이단 말이야. 자, 우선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맞춤형 되어 있고, 당연히 없어.
어, 어, 그렇지.
당연한 거야. 자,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도 되어 있네.
응, 응.
식탁 겸 조리대가 되겠네.
그렇지.
그치?
이쪽에 무릎 공간은 깊이 잘 나왔어.
물 공간이 있어. 야, 이 정도면 하나, 둘. 야, 우리 가족, 온 가족 다 먹겠는데 4, 5, 2는 먹겠다.
어.
그치?
같은 방향을 봐야지, 이제.
그건 조금 아쉽다는 거야.
어, 그렇지.
근데 여기 물 공간이 없어.
여기에 무릎 공간이 없어서? 아, 응, 응,
안쪽을 보면 다 저게 수납장에 자, 이쪽 봐봐.
밥솥장.
밥솥장, 전자레인지장, 그리고 콘센트 있으니까 이쪽에는 정수기 같은 거도 괜찮고, 홈바로 꾸미기엔 약간 조금 애매하다는 거지, 솔직히.
어. 그렇지. 그리고 저기 전기 콘센트도 있네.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응.
자, 맞아.
아, 그래도 괜찮아. 커피 머신 정도는. 응, 응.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고, wide sink bowl 아주 잘 나와 있고.
어, 잘 나와 있고.
야, 봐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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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파세코사에 3구 쿡탑 되어 있고, 안쪽에
아니지. 그 매립 후드인데 저 가스 배관. 공부 또 하네, 구만.
이거. 자, 여기 가스 배관이 있기 때문에 또 너희들, 아니, 좀 지겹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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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불맛 좋아하는 아이들은 편하게 가스레인지로 교체를 하라는 거야, 그치?
나도 지겹다. 공부 좀 해와라.
아, 알겠습니다. 자, 다용도실 봐야지.
어, 어, 어.
다용도실 사이즈가 괜찮다.
진짜 잘 나왔어.
제일, 넓어.
넓어. 어, 응, 응, 어, 응,
제일 먼저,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잖아. 탄소 코팅 당연히 잘 되어 있고, 바닥에 또 이렇게 타일장까지 해줬으니까 우리 스퀘어로 공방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어.
그치? 응.
아, 너무 빨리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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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어? 자, 뒤쪽에 보자. 보일러 배관, 이 정도면 깔끔한 거잖아.
그렇지.
근데 뭐, 좀 가려줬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싶어. 야, 공간 넓으니까 장 하나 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그렇지. 음. 근데 이게 폭이 굉장히 넓어서, 워시타워를 세로 배치를 이쪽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가로 배치도 충분해 보여.
맞아, 폭 굉장히 넓어. 가로 배치를. 맞아.
어,
자, 근데 이 공간이 좀 아깝다, 그치?
그치.
이게 나는 우리 집만의 재활용품 수거장으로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보조수전 되어 있잖아? 여기 걸레 빨기도 좋고.
음. 물때벌레 빨개 아주 좋은 높이로 잘 나와 있고.
야, 공간을 정말 실용적으로 잘 빼놓은 것 같아.
맞아. 여기는 다 큼직큼직하네.
큼직큼직하지.
어, 어.
자, 이거 마지막 방부터 보고 갈게.
아, 마지막 안방부터?
하이라이트 마지막이야.
아니, 아니, 안방이 아니지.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
어. 야, 여기도 넓네.
여기도 넓어.
어, 어, 음,
사이즈 어차피 오빠가 적어둔 거 참고하고 구성은 동일해. 뭐 아이들, 뭐 너희들 가족 수에 맞게 배분해서 사용해 보고.
음. 근데 일단 모든 방들이 3m가 다 넘으니까, 와, 진짜 잘 나온 거지.
그렇지. 잘 나온 거지, 사이즈가. 우리 아까 이전에 말씀대로 공간을 정말 실용적으로 잘 빼놨다는 거야.
응, 맞아. 야, 거실.
거실.
음, 어, 진짜 잘 나왔네.
거실 너무 넓지 않아? 와. 야, 거실답게 천장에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LG 휘센으로 딱 박혀있고 통창 시공 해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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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통창 시공 해줬지.
앞에도 건물이 다닥다닥 안 붙어 있어서 개방감이 괜찮아.
어, 어, 맞아.
자, 그리고 이거 봐.
음, 음, 어.
실링팬 있잖아. 이 지금 너무 덥잖아. 이거 틀고 여기까지 틀어놓으면 정말 시원할 거야.
아, 이쯤에서 진짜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진짜 눌러줘. 오빠 힘들어.
예, 진짜. 아, 죽겠습니다, 지금.
댓글도 좀 달아주고.
어, 어, 응, 응,
자, 이쪽 볼래? 이쪽에 TV 인터넷 유선전자가 있는데 이쪽에도 양쪽에 이렇게 창이 되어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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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좋아.
응, 응.
그런데 이쪽에도 있다? 이쪽에 아트월이 되겠지.
이쪽이 아트월이지. 어, 어, 응, 응, 맞아.
이쪽에 600, 600짜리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으니까 또 이뻐. 감도 되게 좋고. TV 설치하고 저쪽에는 소파 딱 놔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응, 맞아.
너무 좋지? 자, 이거는 비디오폰이 되어 있어.
어, 비디오폰 아니고 이거 그냥 인터폰 같은데?
또 조그매.
조그만 하잖아.
그리고 이쪽에 우리 집 전체를 컨트롤해주는 보일러 컨트롤러.
어, 컨트롤 올리. 아주 누가 쫓아오냐?
컨트롤러 저기.
야, 너 지금 너무 덥다고, 혁이 오빠.
네.
<laughs> 너무 대충대충 하는 거 아니야?
인중에 땀이 나고 있어, 인중에.
아니, 그러니까 너무 대충대충 하는 거 아니냐고.
대충대충은 아니야. 오해하지 마.
어, 그치. 어,
자, 조명 스위치도 굉장히 세분화를 잘 시켜놨네. 조명 많잖아.
내가 현장, 저기, 실장님들이나 그냥 팀장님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우리 혁이 오빠가 찍을 때는 저 에어컨 리모컨을 좀 챙겨주세요.
<laughs> 의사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아니, 나는 그래도 더워도 잘 참고 찍어.
아, 근데 저는 좀, 아, 이게.
마음이 벌써 차 시동 걸고 지금 냉면 먹으러 가고 있는 길 같아.
<laughs> 에어컨. <laughs> 맞아요.
맞아? 마무리 좀 해줘봐.
자, 오늘의 집 어떻게 봤어?
응. 일단 가성비가 최고다.
맞아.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 모든 공간들이 널찍널찍하게 실용적으로 정말 군더더기 없이 잘 나왔어.
정답이에요.
어, 그거야.
역시 베테랑은 달라.
어.
정리를 한 번에 딱 해주잖아.
음, 음, 음,
자, 니네 왜 뉴스 많이 보지? 자, 세계 최대 투자회사야. 골드만삭스에서 이번에 미 연준한테 푸시를 넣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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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리 빨리 내려야 된다. 그래서 미 연준에서 분명히 9월부터는 내릴 것 같아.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언제 내릴지가 중요한데 12월이라고 지금 얘기는 나오는데 거의 지배적이긴 해.
12월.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이 가장 이 얘기는 진짜 지겹게 귀에 진짜 못이 박히도록 얘기했다.
음,
뉴스 좀 챙겨보자.
음, 음.
그리고 오빠 지금 너무 덥거든? 야, 좋아요 지금 한 번만 눌러줘라.
<laughs> 아, 잠깐만.
1초면 돼?
그 약간 협박 같은데 줘야 좀 부탁을 없어.
협박은 아니고 읍소.
아, 이거 좀 정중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읍소.
어, 어, 음.
정중하게? 그러면 또 벽이 느껴지니까.
아, 그래?
여기 눌러, 이거. 여기 딱 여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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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르고 댓글 좀 달아줘라. 고생했어요. 야, 커피 이모티콘 바라지도 않아요.
어.
그냥 댓글 좀.
이모티콘 아니고 기프트콘이겠지.
그래.
<laughs> 지금 더워가지고, 맛이 갔네.
이제 그만해야겠다.
그만해.
어쨌든 오늘 영상 좋았던 댓글 좀 달아주고, 진짜 이제 정말 시간이 없어, 얘들아.
어, 음. 맞아.
빨리 나와야 돼.
어, 그렇지.
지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아. 그렇지.
어,
오빠 다음에 또 너희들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집 찾아가지고 또 보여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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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 집이 많이 없다. 하지만 기다려줘. 꼭 찾아올 테니까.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마워.
고마워.